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온전함으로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정말 그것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고 그것이 우리를 기쁘게 하고 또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겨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자라나서 정말 열매 맺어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하신 예물 찬양 드리시면서 하나님께 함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우리가 예물로, 마음으로, 우리의 존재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우리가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님 앞에 표현합니다. 하나님 받아주시고 드리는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이 쓰여지는 곳마다 주님 살아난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서 온 세계와 열방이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그날을 우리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7절에서 30절. 제가 읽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뭔가 두 번 하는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우리가 계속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여정을 보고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성전에, 그 성 안에 들어가셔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성전을 뒤엎으시는 내용을 봤죠. 이방인의 뜰에 이방인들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있어야 되는 공간에 사람들이 와서 장사하고 환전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해서 그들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그들이 빼앗은 걸 보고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또 아픈 자들, 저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이끌지 못하고 그들을 배척하고 정말 그런 모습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그걸 다 엎으시고 교회는, 성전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집이어야 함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럼 오늘은 무교절 첫날에 일어난 일이에요. 무교절 첫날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바로 전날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에 예수님 돌아가셨는데 그 전날. 그래서 이제 그 전날에는 우리가 이제 유월절 음식을 먹는가 보다라고 알 수 있죠. 이제 유월절 음식을 먹는데 이 유월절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기에서 이제 처음에 나와요. 이제 유월절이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넘어간다. 그래서 이 10번째 재앙에 장자가 죽을 때 그 문설주에 그 인방에, 그러니까 문틀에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면 죽음이 넘어갔어요. 죽음이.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유월절을 지켰는데 그때 이후에 유월절 이후에는 유월절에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양고기, 그리고 발효되지 않은 빵, 그리고 쓴 나물 이런 걸 먹어야 됐어요. 막 급하게 옷 다 차려입고 나가면서 막 먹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유월절을 지키고 유월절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이 음식을 예루살렘 성 안에서 먹어야 했어. 근데 이제 예수님은 집이 갈릴리니까 예루살렘에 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딘가에 가서 먹어야 되는데 제자들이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어디서 먹어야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들어가서 아무한테나 만나는 사람 아무한테나 가서 우리 선생님이, 예수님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제자들과 함께 니네 집에서 먹겠다 하더라 하라 하시, 이렇게 얘기하래요. 다음이요.
그래서 이제 얘기하니까 이 사람이 자기 집을 내줬어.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유월절을 준비한 거죠. 그럼 이 일이 저도 처음에 성경 읽을 때 굉장히 와, 하나님이 막 아무한테나 가서 얘기하면 다 되게 하셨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물론 이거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역사하고 계시지만, 이게 그냥 막 신기하게 막 되게 신기한 일인 게 아니라 이때 당시에는 예루살렘에 집이 없는 자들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와야 했기 때문에 이 음식을 먹을 때 사람들이 초대해서 같이 먹고 이런 일들이 많았대. 그래서 뭐 10명에서 20명 정도가 같이 이제 상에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상을 펴놓고 둘러 앉아서 같이 이제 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뭐 초대해서 같이 먹는 일도 많았고 유월절은 기쁜 날이니까 다 같이 기뻐하고 이렇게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가서 얘기할 때 이런 일들이 받아들여진 거예요. 근데 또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은 뭐 사람들이 우리가 아는 십자가에 질 예수님으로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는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집에서 묵는데 그러면 영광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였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모르는 사람 집에 들어가서 이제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2 제자와 함께 딱 앉아 있는 거죠. 저녁 먹는 거예요. 저녁. 다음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밥 먹는데 갑자기 분위기 깨는 얘기를 하시는 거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갑자기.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3년째 같이 다니고 있어요. 초등부도 3년 같이 하죠. 3년째 같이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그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판대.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러분들과 같이 예배를 3년 들었는데 여러분 중에 한 명이 나를 파는 거지. 경찰에 신고를 하는 거지. 저 사람이요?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요. 뭐 이러면서 <laughs> 나를 판 거지. 우리가 막 서로 막 같이 좋았는데 굉장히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야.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아, 나는 전혀 그런 생각이 없는데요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뭐 나는 아니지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지. 다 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날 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실행은 안 한 거지. 근데 한 사람이 한대. 그러니까 헉, 난가? 난가? 내가 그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는 거야. 12 제자가. 자기도 예수님을 팔만 하거든. 그러니까 나도 예수님을 팔만한 사람이니까 수군거리는 거야. 나 아닌데? 난가? 혹시 난가? 야, 너냐? 너냐? 막 이렇게 계속 수군거리고 있는 거예요. 다음이요. 근데 그때 힌트를 하나 더 주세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근데 여러분, 그 한 상에서 먹고 마시는데 다 손을 넣었을 거 아니야. 그릇에 다. 그러니까 이게 힌트가 안 됐어. 12명이 다 계속 난가 난가 그러는 거지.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다음이요.
유다가 나왔어요. 유다가. 여러분, 유다는 이 앞에서 16절에서 예수님을 팔고 왔어요. 이미 그 은 30을 받고 왔다고. 자기가 와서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 저는 아니죠. 랍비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저는 아니죠. 그런 거예요. 지가 팔아놓고 와서 나는 아니지요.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진짜 나 같으면 때렸을 것 같아. 자기가 이미 팔아놓고 왔는데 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선한 분이시니까 네가 말하였도다. 그래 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얘기했잖아. 유다라고. 근데 아무도 몰라. 그냥 다 수근수근 수근 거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떡을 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하시고, 축복하시는 거는 우리가 그냥 별거 막 이게 아니라 감사기도 하시는 거예요. 떡 하나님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주세요. 이게 내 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잔을 또 가지고 감사기도 하시고 또 이렇게 주세요. 내 피다. 그럼 이걸 이제 이 <laughs> 성찬 때문에 여러분 많은 이 교파가 갈렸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이렇게 기독교가 있고 카톨릭 같은 데는 이것 때문에 이 빵이 진짜 예수님의 몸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이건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이걸 다 먹어야 되지, 이거를 만약에 누가 먹다가 뱉었다. 그럼 그거를 신부들이 주워 먹어야 돼. 그리고 이걸 주고 남았다. 그럼 그거는 신부들이 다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혼자 어떻게 다 먹냐, 배 터지겠네 그러는데 그걸 먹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남은 걸 먹는 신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하는 일이 그거야. 하고 남은 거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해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이 떡이 내 몸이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 내 몸과 내가 피를 흘리고 내 몸이 찢길 텐데 그것에 대해서 하시고 싶으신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28절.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 내가 할 일을 얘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살이 찢기실 거고 피가 튀실 거야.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써 우리는 구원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십자가에 질 거야. 이제 내일이면은 예수님은 십자가 질 거예요. 예수님은 죽으실 거예요. 채찍 맞고 손에 못이 박혀서 죽으실 거야. 근데 그 이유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거예요. 죄 사함을 받게 하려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죄 사함을 받게 하려고 흘리시는 거예요. 근데 이 피는 언약의 피예요. 언약의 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거는 약속되어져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원래 십자가에 지기로 약속되어져 있었다는 거야. 왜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언약이 언제부터 왔죠? 창세기 3장.
여자의 후손. 뱀이 여자의 그 후손의 뒤꿈치를 물 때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그 언약이 계속 발전해요. 그리고 출애굽기에서는 너희가 내 말을 지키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약간의 조건성이 생겨. 근데 이게 뒤로 가서 예레미야에 가면 그런 게 없어요. 니네가 뭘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하나님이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은혜를 주실 텐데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알게 돼. 누가 진짜 참 하나님인 줄 알게 돼. 우리가 그 당시에 섬겨있던 모든 우상들, 모든 것들 다 버리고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돼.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그걸 알게 돼요? 아, 그냥 내가 알게 돼? 지식으로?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만 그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 구주로 영접했을 때만 알게 돼. 그냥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인지 알아, 이게 아니야. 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게 완성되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한테 효력이 미쳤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죽으심이 우리의 죽으심이 되었기 때문에 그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시겠다라는 그 약속, 언약이 지금 여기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후 만찬을 통해서 내 몸이다, 내 피다라고 얘기하시는 건 뭐냐면 진짜 내 몸을 뜯어먹고 피를 마시라는 게 아니라 이 십자가에서 할 일을 기억하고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례를 받는 것도 내가 죽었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걸 의미하고 새 생명을 의미하지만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 우리가 기억하고 누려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십자가의 완성으로 우리가 구원됐다라는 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다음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밤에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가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 있던 사람들 그 얘기 아무도 못 알아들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 건지 무슨 일을 하실 건지 이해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다음 주에 보면 알아요. 다음 주에. 다음 주 기대되죠. <laughs> 미안해. 다음 주에 보면 알아요. 다음 주에 제자들이 이걸 깨달았는지 안 깨달았는지 알아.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그래도 감람산으로 가서 기도하세요. 다음 주에 나올 거지만 여러분, 감람산에서 무슨 기도하셨는지 알죠? 세 번이나 십자가를 질 수 있게 기도했어요. 세 번이나 십자가를 질 수 있게. 제자들은 아무도 몰라. 아무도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할 일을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은 계속 기도하세요. 할 수 있게. 내가 죽을 수 있게. 이제 내일이야. 당장에 이 밤이 지나면 사람들이 날 잡으러 올 거예요. 다음 주에 잡으러 올 거예요. 잡으러 올 건데 이제 예수님은 마음이 힘드시잖아. 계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 지시려고. 이 약속을 지키려고. 근데 제자들 아무도 몰라. 한 놈은 또 뭐예요? 팔아. 24절 띄워주세요. 팔아요. 푼돈 받고 판다고. 예수님을 팔아요. 그래도 예수님은 이 유다에게 화내지 않으세요. 화내지. 아까 그랬잖아요. 나는 아니죠 했을 때 난 때렸을 것 같다고.
정말 진심으로. 근데 예수님 아니잖아요. 참으세요. 참으세요. 기다리세요. 그리고 또 24절에 특별히 얘기하세요. 뭐하러 얘기해? 이미 다 팔고 온 사람한테. 근데 예수님 계속 얘기하세요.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거다. 그리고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갈 거예요. 언약이니까. 예수님은 언약이기 때문에 언약대로 예수님은 십자가 달리실 거예요. 유다가 안 팔아도 달리실 거예요. 근데 그 인자를 파는 그 죄를 굳이 한 그에게는 화가 있을 거예요. 화가. 그럼 이게 저주가 아니야. 저주를 받아라가 아니라 슬퍼하시는 거예요. 애통하시는 거예요. 그 제자가 3년을 함께했던 그 제자가, 예수님 사랑하고 섬겼던 그 제자가 나를 파는 이런 일을 한 그거에 대해서 슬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하러 네가 나를 팔았다고 했을까? 네가 나를 팔 거라고 했을까? 이미 팔고 온 애한테 왜 기회를 주시는 거죠. 회개하라고. 이 주머니에 있는 동전 그거 갖다 주고 회개하라고. 이미 일은 벌어졌지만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 회개하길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나을 뻔했다. 차라리 안 태어나서 그 죄라도 안 지었으면. 우리가 아직까지 기억하잖아요. 가룟 유다, 배신자로, 악한 사람으로. 그 사람 위해 태어나지 않는 게 나을 뻔했다. 예수님은요 이래요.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마음이에요. 나를 배신하는 그 사람, 너 때문에 내가 죽네. 그게 아니라 나는 어차피 죽을 건데 나 저렇게 팔아갖고 죄 지은 애 쟤 저렇게 죄 안 지어도 나는 이 일을 할 건데. 안타까우신 거예요. 안타까우신 거예요. 제자들도 하나도 못 알아듣고 그 중에 하나는 팔고. 여러분, 근데 제자들만 그래요? 제자들만 못 알아들어? 그러면 저도 <laughs> 전도사라고 막 공부한다고 공부했다고 5년이나 전도사 했다고 뭐 어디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했다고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그래도 못 알아듣는다고. 나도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들을 때도 얼마나 많다고. 그 2년 3년 후에 깨달아, 아, 그게 아니었구나. 그래서 얼마나 답답할까? 나 같은 사람 보면서 제자들 데리고 다니시면서 얼마나 답답할까? 근데 예수님 마음은 그렇지가 않아. 그래도 그거 해보겠다고, 예수 믿어보겠다고 진짜 거기 앉아가지고 그러고 있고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버티고 있는 그 모습을 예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수 마음이에요. 그게 교회가 가져야 될 마음이고, 십자가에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막 손가락질하죠. 막 쟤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너만 아니었으면. 아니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모든 자들을 다 사랑하세요. 유다까지도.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그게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네. 그런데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네. 늘, 늘 깨닫는 거예요. 나는 없네. 자격이 없네. 나 왜 구원하셨지? 그 귀하신 분이 왜 날 위해 죽으시지?
한없이 감사하고 한없이 감사하고 한없이 죄송하고, 내가 뭐라도 잘했어야 할 말이라도 하나라도 있을 텐데 할 말이 하나도 없는 거고, 예수님 십자가 앞에서 그 예수님이 하실 일, 예수님의 마음과 그 사랑, 그것들이 우리가 성찬식을 할 때마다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사랑, 그걸 우리가 계속 기억하며 살아야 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말씀을 계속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 십자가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한 사람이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교회는 그 일을 해야 되고, 교회는 사랑해야 되고, 교회는 섬겨야 되고, 교회는, 교회는, 교회는. 예수의 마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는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십자가. 우리 초등부에도 십자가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쟤는 저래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사랑하고, 그래도 기뻐하고, 그래도 섬기고, 우리가 초등부, 우리 하나, 그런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 십자가 사랑 전할 수 있는 초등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우리 초등부 이곳 가운데 불러주시고 또 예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가 아무리 많이 깨달아도 어떻게 그 사랑을 다 깨닫겠습니까? 그래도 주님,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그래도 정말 주님 앞에 조금이라도 더 주님 사랑하고 조금이라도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가운데 십자가 사랑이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든 상황 가운데 아이들 어디에 있든지 붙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모습으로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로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떠하든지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주님 사랑으로 붙들어 주셔서 다시 만날 때, 그리고 우리가 또 새로 만날 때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귀하신 공동체의 모습으로 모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시고 아름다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잠깐 하겠습니다. 껐어? 네. 녹화를 했었는데 이게 어떻게 시스템이 좀 잘못돼서 녹화한 게 없어져서 부득이하게 실시간을 했어요. 혹시나 인터넷 상황이 어땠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갑자기 하게 돼서 너무 죄송하고, 또 다음 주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단계에 따라서 또 상황에 맞춰서 갈 텐데 우리가 주중에 또 예배에 대해서 공지하고 광고.